진우씨, 이제 여름이 다가오잖아요? 여름이 다가오면 또 땀냄새가 또 장난 아니에요.
아, 그 진짜 골치 아파요.
맞아요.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다우니 실내 건조인데요. 제가 빨래할 때 스탁스 이만큼씩 넣으시잖아요?
네, 그쵸.
하지만 이 다우니는 딱 이만큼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만큼만 사용하셔도 이만큼 사용하신 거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.
와, 이 조그만 양에
맞아요. 또 이게 향이 좋아요. 향 어떤 종류가 있나요?
자스민, 장미, 은은한 꽃향기가 있습니다.
맞아요. 여러분, 여러분도 살면서 이렇게 라면 국물 튀김 받을 수 있으시잖아요?
네, 그쵸.
하지만 다우니는 한 방에 이렇게 깨끗하게 지워집니다.
와, 너무 깨끗합니다.
맞아요. 또 이게 가격이 얼마인가요?
오만 사천구백 원이죠.
그쵸. 하지만 지금 이 시간에 구매하시면 특별히 삼십 퍼센트나 할인해서 삼만 팔천사백삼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
아, 삼십 퍼센트나요?
맞아요. 저희가 이 방송이 끝나고 오 분간만 더 전화 구매 받을 거니까요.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